자, 안녕하세요. 저는 싱글티비에 맡은 벙글티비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싱글티비라고 합니다.
오늘은요, 저희 싱글티비가 키우는 넓적사슴벌레 번데기를 소개시키려고 하는데요. 아, 살아있고요. 저희가 원래 다음 주부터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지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검정색으로 눈이 있어요.
음, 화면이 잘 안 보이네.
좀 화면이 흐릿흐릿하긴 하지만 이 보시면 이 검정색으로 눈이 있고요.
이제네.
이 보시면 크기가 한 저 손바닥으로 대충 재보면
제 새끼손가락 정도 많을 텐데요.
한 이 정도 되고요. 저 손가락은 손가락이 이 정도고요. 머리를 피면 더 크겠죠? 자, 그리고 얘가 또 성충이 되면 또 영상 찍을 거고요. 닌 넓적사슴벌레 수컷이고, 번데기 때는 원래 이렇게 꺼내서 만지면 안 되고요. 저희는 그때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그때 옛날에 안 움직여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꺼내봤더니 번데기가 있어서 큰 실수를 했습니다. 근데요, 얘가요, 지금 밑에 번데기방 부서진 게 조금 있어서 그 밑으로 넣는데요. 번데기방이 부서졌을 때 그냥 놓으면 죽, 죽으니까 인공 번데기방을 꼭 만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또 인공 번데기방 만드는 방법을 또 올릴 거고요. 오늘은 이만 영상을 접기 전에 얘가 지금 보시면 이 작은 통이 있는데요. 인공 번데기방은 넓적사슴벌레는 가로로, 장수풍뎅이는 세로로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아무렇게나 만들어도 되는, 만들어줘도 되는데 그렇게 만드는 게 원래 더 낫고요. 나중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요.